망치 나가신다.
큐다.
지수.
아니, 아, 설마 중국인 아니겠지? 만, 만,
팀보.
호그 호그 잖아요. 팀보.
만 뭐,
라인 자리야 하자. 내가 하나 해줄 테니까 라인 자리야 해봐라.
그래?
아, 근데 이 맵은 라인 자리가 별로 안 좋은데.
너도 라인 나올 것 같아서.
파라는 안 보임.
파라만 없으면 돼.
왼쪽 간대.
아,
마라이 마라이
라인 상대편 삼탱 삼탱이다. 삼탱 삼탱.
어, 오케이.
라인
하나 같은데?
호그, 야, 호그, 호그 조심해.
빠져줘, 라인 빠져줘, 빠져줘.
호그 없어, 호그 없어.
라인 반.
하나 본다.
야, 나 나 죽는다, 나 죽는다.
heal ban, heal ban.
라인 죽는다. 라인 방벽 깨졌어 지금.
라인 반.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라인 방벽 있나, 방벽 있나 지금.
들어가자 들어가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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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씨발. 내가, 내가 죽어.
라인 필, 오케이, 나이스!
라인 컷.
나이스.
우리 힐러가 없어.
루시오 컷! 아니야, 라인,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밑에 먼저 힐 들어가.
아니야.
디바필.
디바 피, 컷, 컷, 컷.
하나 봐.
얘들아, 지금 밑에 먼저 힐 들어가.
하나 필.
잡으면 이거.
야, 위에 킬 로그 봐라. 누가 잘하고 있냐.
야, 처음에 내가 라인 죽인 거 못 봤나?
아따.
내 공원이네, 공원.
지금 루시오 상금이다, 임마.
야, 뭐야, 뭐 중력자탄 벌써 돌아와?
어.
와우, 역시.
이거 중력자탄 중력으로 막자, 막자.
트레고. 트레,
어,
아, 한번 막자.
트레랑.
내가, 내가 이거, 어, 아나가 거기 보고.
솔저 도는 거 맥크리 도는 거 조심.
오케이, 정면.
너무 앞에서 막지 말고. 주접이가 그냥 대충 박아버려.
어, 나 잔다.
하고 있을게.
나 죽었.
궁.
안 죽.
아이컷.
아, 얘네 이거 안 죽는데?
아나 반.
우리가 궁이 좀 이상하게 들어간다.
나이스.
나, 그냥, 그냥 박아. 비트 안 쓸게.
하나 맞피.
자리야, 자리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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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같이 물자.
나이스 만사자.
트리야, 니 뒤에 아나. 내가 이거 낙사 각이다, 낙사 각이다.
뭐 이거?
아!
어, 아, 아 설마.
<laughs>
<laughs> 일부러 안 죽였어.
아, 나 진짜. 아, 킬캠 본데 쏘이겠다.
야, 상대편 맥크리, 맥크리.
아니 네가 낙사 시킬 줄 알았지.
그, 저, 잠 빼자. 우리 루시오 아직 덜 왔다.
어, 뺐다, 빼고 있다, 빼고 있다.
어, 어.
라인 봐야죠.
아, 미안하다. 이 초만 더 빨라, 일 초만 더 있었으면 나긴 했는데.
망치 안 빠졌거든.
맥크리 왼쪽, 왼쪽 돌았다.
쟤들 망치 안 빠졌다.
맥크리 왼쪽 돌았다.
어, 어, 안다, 안다.
알제?
막, 아, 뭐!
어, 막은 것 같았는데?
너무 빨리 났어 너무 빨리.
아, 너 빨리 써. 쏘리. 이거 내가 쏘리.
아, 아나 미안.
라인 필, 라인 필.
아나 살리려 했는데.
나 죽을 것 같은데?
아, 우리 다 빼야 돼. 나 죽었어. 아, 된다, 된다, 된다.
근데 이겼어. 내가 지금 내가 저 루시오 살려고 했어.
라인 필.
야, 라인 뒤로 가, 라인 뒤로 가. 뒤로 빼, 뒤로 빼. 라인 피가 없어.
야, 우리 이겼어 이거.
라인 라인 피 먹는다.
어, 먹어.
나이스, 나이스.
아니, 루시오한테 봐도 되고, 쟤들 다 죽었잖아.
아, 우리 비트 몇인데?
나 십삼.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뽕 있거든.
이거 아까 전
자탄은 몇이야?
라인,
칠십.
오케이 오케이. 자탄 자탄 돌겠다.
나, 나 자리야한테 줄게.
파라 나왔다, 파라.
방벽.
파라 나왔.
파라 오른쪽으로 도는 듯.
아, 잠깐만. 섬광 맞았다, 미안.
라인 필.
뭐야?
아이고, 나이스.
뭐야.
그냥 못 들었어.
이걸 시나이니?
쟤들 못.
나이스.
아, 이번에 라인 잘한 듯. 라인 라인이 아 역시
개잘 맞아줬다.
네, 망치 못 막았잖아.
주엽이랑 아니 그거 내가 솔직히 아 근데 솔직히 어 나도 막은 줄 알았어.
아, 근데 망할 줄 알았는데?
그래서 내가 하는데
어, 그니까.
어, 이거 초반에 진짜 중반 줄 알았다.
어
<laughs>
어떻게 한타만에.
해봅시다.
오른쪽으로 와봐라, 오른쪽으로.
파라.
이거 한 게.
파라 이거
파라, 파라.
파라야?
어.
오른쪽 이 층 가면 안 돼. 떨어져 잘못하다가.
그냥, 그냥 파라다.
어 어.
정, 정면까지 정면.
뭔가 오른쪽에 파라.
솔자 형 조심. 솔자 형 조심, 혼자야.
겐지
만사상 형님 조심.
아,
오케이, 만사상 일로 와.
라인 맞아. 라인, 오, 라인, 라인 필, 라인 필. 나이스.
뒤에 파라 얘들아 들어왔어. 아니, 파라 두 대, 파라 두 대, 파라 세 대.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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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자, 총갈, 총갈.
오케이, 오케이. 내가 지금 힐 주고 있어. 미세먼지지만 들어가고 있어.
파라 아직 있어, 저기.
어, 파라 있어. 파라 살아 있어.
베란다. 우리 쪽 베란다.
오케이. 거기에 니 살리고 있을게. 잡아야 돼.
라인. 파라 오른쪽 계속.
총갈.
파라, 오케이. 파라, 파라 오른쪽 위.
오케이, 오케이.
힐 밴, 방벽 들어. 뒤에 겐지 물렸다. 좀 봐줘.
아, 방금 쳤다, 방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필, 필, 필. 컷. 디바 오케이, 디바 오케이.
뭐 이리 많이 빌려놔 나.
하나, 원.
애들 지금 힐러, 힐러 없어, 애들.
라인 지었어.
아, 힐러 없다는 게 아니라 뭐지, 힐을 지금 못 주는 상황이야. 오케이.
야, 뒤에 파라. 새끼, 나한테 일 인궁.
오케이, 일 인궁, 일 인궁 이득이야.
나이스, 나이스.
와, 아니 진짜 아 루시오가 내 반 밀쳐. 좀 때릴라 하니까.
리퍼 나옴.
나 망치 망치 구십삼 퍼센트 망치 구십삼 퍼센트.
리퍼 나왔다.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 망치 연계하자.
아니 아니 너 너무 두 개 다 쓰는 거 좀 그렇다.
자리야 둔피, 자리야 둔피.
어. 나 여기 숨어있을게.
아, 둠피.
나 여기 숨어있을게.
오케이.
여기 여기 나 여기 숨어있을게.
오케이, 자리야 둔피. 야, 이거,
기다려, 나 아직 도착
자리야 든피, 자리야 든피.
자리야
이거 루시오로
안 했어.
둠피.
내가 낚시할게. 야, 일로 와봐, 잡아봐, 새끼들아.
쓴다, 쓴다.
루시오 여기 있다, 새끼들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루시오 여기 있다.
어이, 오케이, 오케이. 써.
야 우리 뒤에 리퍼 왼쪽 뒤에 리퍼.
야, 이거 써도 되게? 아, 디브.
쓸게, 쓸게.
어, 써, 써, 써.
자, 와, 비트드였다.
야, 뒤에 리퍼 채워놨어. 일로 좀 와줘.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저걸.
필, 필.
그 정면 왼쪽 파라. 정면에 파라.
아.
상대편 젠야타 나옴. 젠야타 나옴. 상대편 젠야타 나옴.
네.
얘들아, 이 판 이기면 끝나는 거 알지?
아 안다.
오케이.
응.
아, 바뀌었지, 이제.
라인 오른쪽, 라인, 라인 오른쪽.
어.
나 쪽.
아, 맞다.
아 이거 이거 다 무리하면 안 되겠다
바뀌었지.
망치 조심해라, 망치.
이제.
망치 조심해라, 망치.
오케이. 어.
라인 낙사.
뒤로 와서, 뒤로 빼라.
어.
라인 낙사!
어 나이스!
나이스.
정면 왼쪽 파라.
어, 잔다.
뭐야, 어떻게 차?
왼쪽 리퍼 돌았다. 왼쪽 리퍼 돌았다.
야, 파라, 파라, 파라 나 물었다. 파라 뒤 힐러 물었다.
야, 라인 오겠는데, 이거?
라인 온다, 라인 온다 이거.
어, 라인 오겠다.
디바 볼게.
라인궁 라인궁 라인궁.
아, 누웠다.
화염강타 빠지고.
어.
내, 내 궁 있거든?
자리야 궁 있네.
어.
힐 밴 박아줄게. 가자.
아직, 아직 덜 왔어?
나도 궁 있다.
오케이, 오케이.
근데 그냥.
맞아, 좀.
됐어, 이제 쓰면 돼. 근데 안 먹히게 조심.
박아도 되겠는데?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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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박아. 와, 나이스.
힐러 두 명.
진짜 잘 박았다.
와, 콜. 아, 나이스, 힐 밴.
야, 아, 좋은데, 좋은데.
파라 재웠어.
파라 필.
아, 내 피가, 아, 피가 없었구나.
이거 되겠나, 이거?
아씨.
나 비트 칠십. 비트 칠십.
칠십?
저기 이제 리퍼.
오케이.
어.
리퍼 궁 있겠다.
내가 카운터 칠 수 있을 것 같아.
초월도 빠져.
아, 야타 궁 있을 것 같은데.
이 야타
야,
나도 아까 내 자탄 썼다.
썼어.
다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아, 오케이.
내 자탄 썼다. 어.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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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바로 들어가.
아, 자.
이제 왔다. 이제 왔다. 이제 왔다. 가자, 가자.
오케이, 왔어, 왔어.
나 힐 좀.
어딨어?
저,
라인 빠져줄래?
정면 왼쪽에 파라. 왼, 아, 왼쪽 뒤에 리퍼 간다. 돈다. 리퍼 돈다.
오케이. 왼쪽 뒤로 돈대.
나 힐,
총발.
오른쪽 파라, 오른쪽 파라, 오른쪽 파라.
비트 on, 비트 on.
파라 필, 파라 필.
아, 쏘리. 아.
힐 좀 주세요.
괜찮아.
뒤에 힐 좀 주세요. 옆에 왜.
뒤에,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할만하나, 이거?
에.
아니네.
여기.
이거 한 타임인데, 한 타임.
어.
바꿀게. 자리야 궁 얼마?
내 지금 육십.
일단 들어가서 추가 시간 만들자.
아, 이거. 아, 아, 조금 늦게 들어가도 돼.
오른쪽 파라.
아직, 아직 우리.
왼쪽, 왼쪽 뒤에 파.
들어갔어, 들어.
들어가자.
가자.
파라필, 파라컷.
린츠, 린츠, 린츠 다골 받는다.
나이스.
린츠 다골 받는다.
힐 밴, 힐 밴, 힐 밴.
아, 진짜 야타 씨. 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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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왼쪽에 리퍼 돈다. 왼쪽에 리퍼 돈다. 왼쪽에 리퍼 돈다.
아.
아, 나 죽겠다.
바로 컷 일단.
라인 피반.
바꿔,
야, 우리 솔저 개프리딜이야. 이거 버티면 돼.
젠야타 필. 오케이, 나이스.
이거 버틴다 이거. 얘네 갇혔다.
여기, 여기.
라인, 라인, 라인.
나 맞다. 아, 이거 루시오 개 인파이팅.
나이스.
나 루시오 겐지인 줄 알았어.
나이스.
어, 야.
와, 지지, 지지. 하이어 넘버.
<laughs> 존나 소심하게 말하네. <laughs> 곰픽스.
곰마픽스.
곰맛.
그냥 대가리 다 두드려 패네.